네, 올림포스 독해 기본 2 17강의 1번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그 소수의 이해관계자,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할 때 있어서 대개는 이제 다수결을 따르잖아요. 네, 근데 그 소수의 입장도 한번 고려해 봐라. 일이 어떤 큰 반발 없이 잘 진행이 되려면, 네, 그 의견이 이제 묻히는 당사자들도 있겠죠. 네, 그분들도 이제 잘 어루만져 줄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one way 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one way가 주어, 네, is가 동사, 네, to reduce가 이제 보어가 되겠습니다. 보어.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자, 됐고요. 자, 한 가지 방법이에요. 네, 한 가지 방법인데, 여기도 이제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simplify 하고 and make 하는, 요렇게 one way를 요 부분이 지금 수식을 하고 있죠. 됐죠? 자, 한 가지 방법은 어떤 방법이냐? 사람들이 이제 단순화하고 그들의 결정을, 의사결정을 단순화하고 만드는 한 가지 방법은, 근데 여기서 make가 지금 5형식이죠. 네, A를 B하게 만들다. 이렇게 되겠죠. 그것들을 더 manageable하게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나와 있는 이 them이라고 하는 건 뭐 당연히 이 의사결정들을 말할 것이고요. 그죠? 어떻게 하면 그 의사결정들을 더 네, 그 manageable하게 만드느냐, 이제 다루기 쉬운 이렇게 되겠죠. 방법은 바로 뭐냐? 바로 그것은 to reduce, 줄이는 것이다. The number of 하면 뭐뭐의 숫자죠, 여러분들. 네, the number of. 네, 뭐의 수냐? 네, 그 결과의 consequences. 네, 결과들의 수를 줄이는 것입니다. 네, 그들이 고려하는 결과의 수를 줄이는 방법이에요. 자, 근데 이게 이제 좋은 얘기는 아닙니다. 네, 요거는 이제 좋은 게 아니고요. 자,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 우리 그 아주 옛날에 우리 아주 인문 교양 필독 도서로서 그 정의란 무엇인가 이런 거죠, 그죠? 네, 이런 거 공리주의에 관한 그런 내용도 이제 있었는데요. 잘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네, 다섯 명을 살리기 위해 한 명은 희생이 돼도 좋은가? 네, 이런 거죠. 산술적인 개념으로 봤을 때 이 다수결의 원칙으로 봤을 때는 다섯 명을 살리고 한 명을 희생시키는 게 더 이득이 크죠, 사실은. 네, 이득이 큰데 그렇다면 희생되는 죽어야 하는 한 명의 입장에 대해서는 그 얘기를 들어봤는가 이거죠. 그죠? 네, 일단 다섯 명을 살리고 봐야겠으니까 네, 일단은 최대 이익이 되는 곳으로 일단은 결정을 하자 하고 요 한 명의 이 한 명의 의사 결정이나 이에 관한 결과는 무시해 버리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되면은 최대 이익은 얻었지만 네, 작은 소수의 반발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만 의사결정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단순화되었죠. 이 이익이 최대로 큰 이익이 나는 곳으로 결정을 한다. 이런 얘기죠. 그죠? 이것은 사실 필자가 주장하는 바는 아닙니다. 고려하는 결과의 수를 줄인다는 것은 필자가 여기서 주장하는 바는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자, one way 한 가지 방법입니다. 네. 뒷모습을 보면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 뒷모습이 이제 완전하죠? 선행사가 있는데 뒷모습이 완전하다. 아, 여기는 동격의 that이라든가 그죠? 네, 또는 in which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 여기서는 보시면 이제 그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죠. 한 가지 방법은 뭐뭐다 하고 말을 마치면 안 되겠죠? 네, 한 가지 방법이 어떤 것인지 보충 설명해야 되잖아요. 네, 따라서 이 to 부정사는 네, 명사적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으며 네, 여기 보시면 이제 결과는 결과인데 네, 그들이 고려하는 결과 여기만 놓고 봤을 때는 이 consider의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 대명사 네, that이나 which가 생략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which가 올 수 있고 여기는 뒷문장이 완전해서 in which가 와야 한다. 네, 이렇게도 좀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뭐 추가로 또 설명드리면 이거 아까 5형식이라 그랬죠? 네, 5형식은 어때요, 여러분들? 네, 목적어를 취하고 나서 목적 보어가 와야겠죠? 네, 보어는 형용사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manageable. 요거 y로 바꾸면 안 되겠죠? 네, 보어 형용사가 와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것들. 자, 그래서 일단은 그 줄이는 것, 고려하는 결과의 수를 줄이면 의사결정은 단순화되고 편하겠죠. 그렇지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네, 필자는 이런 걸 이제 지적하는 거예요. 네, 어떤 걸 지적하느냐? 저는 be likely to 원형 이렇게 되겠죠? Be likely to 원형. 뭐 하는 경향이 있다? 네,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네, 특히나 네, 뭐뭐 이건 가능성이 높다. 뭐뭐 할 경향이 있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네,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결과들을. 그 결과란 다시 때 어떤 거냐? 자, 여러분 아까는 여기 이제 주어 동사가 있는데 목적어가 없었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 썼죠? 자, 지금은 이제 주어가 없습니다. that절 뒤에. 자, 따라서 이 that은 주어가 없기 때문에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네요. 그죠? 네. 자, 결과들이 어쨌든 어떤 거냐면 also 네, 생각되는 네, 뭐 하는 것이라 네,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는 건데 여기 요 표현들 좀 표시할게요. 이렇게. 네.
Only a few니까 몇 안 되는 이런 것이죠. 몇 안 되는. 즉 다시 말해 저기에 나와 있는 이 소수의 이런 뜻입니다. 소수의 사람들. 아, 이거 얼마 안 되는데 자, 이 사람 일단은 좀 논외로 하고 요렇게 하도록 합시다. 이제 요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는 거죠. 그죠? 소수의 희생입니다. 소수의 희생. 이러면 의사결정은 편하지만 이제 이런 사람들은 희생이 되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필자는 여기서부터 but 하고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을 이제 합니다. 자, 그러나 하고 괄호합시다. 네, 이렇게요. Consequences가 이제 주어, 네, can be가 이제 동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결과들은, 자, 어떤 결과냐? 네, 영향을 끼치는 그 소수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그 결과들은 can be serious, 아주 심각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우리 흔히 그 이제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어떤 큰 일을 하고 특히 뭐 경제 발전하거나 이럼에 있어서 우리가 그 눈부신 경제 발전에만 이제 집중을 했지 그 이면에 희생이 되어져야 했던 존재들, 이제 묻혀 있는, 그죠? 그런 것들이 드러났을 때는 이제 엄청난 이제 파문이 일기도 하죠. 그죠? 네. 어쨌든 조금 다른 얘기가 될 수는 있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소수의 의견을 이제 중시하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 됐죠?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는 어떻게 끊어야 될까요? 이렇게 그냥 끊어갈게요. 편하게. 네. For example과 같은 이런 연결어는 늘 빈칸 처리해 두시고, 자, beneficial drug 주어, may have, 자, 여기는 이제 동사라고 하시고요. 그러니까 이제 가질 수 있다라고 했는데 뭘 가질 수 있느냐? 요런 거를 가질 수 있죠. 목적어 1, 여기서는 이제 목적어 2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목적어 하나, 요 목적어 하나 이렇게요. 이렇게 이제 대비가 되었죠, 여러분들. 이렇게 표시 하나 하시고 그다음 이렇게 표시 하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휘의 흐름상 이제 이렇게 또 중요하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요. 자, 가볼게요. 예를 들어서 highly하게, 그러니까 매우죠, 매우. 매우 beneficial한, beneficial은 대단히 그 이로운, 혜택이 있는 이런 뜻이죠. 그런 약이 말입니다. 그런 약은 아마도 가질 수 있을 건데, 네, 긍정적인 그런 결과들을 가질 수 있겠죠. 그 많은 for many 뒤에는 이제 people이 생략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많은 이들에게 네, 긍정적인 결과를 가질 수도 있죠. 하지만 또한 뭘 가질 수도 있다? 자, adverse라는 단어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빈칸으로 나올 수 있다고도 봐요. 자, adverse. 자, 요거는 반대의, 역으로 하는, 거꾸로의 이제 이런 뜻이죠. 그죠? 그래서 부정적인, 불리한 이런 뜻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죠. For only a few people 이렇게 됩니다. 소수의 사람에게는 그것이 좋지 못한 약이 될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체질이나 이런 게 다르잖아요. 그죠? 대부분의 사람한테는 이제 좋은 효과를 갖는 이로운 약이 몇 안 되는 소수의 사람한테는 이제 부정적인 그런 결과를 갖고 오기도 한다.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백신 같은 경우도 부작용이 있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사람에게는 이롭지만 몇몇 사람에게는 이제 치명적인 그런 부작용을 나타낼 수도 있는 거겠죠. 그죠? 이 사람들을 위한 뭔가도 좀 있기는 있어야 될 텐데 예, 대다수의 사람에게 이제 이로운 약이다 보니 그쪽으로만 이제 개발이 되는 거죠. 그죠? 네, 이제 우리 의약품도 이런 결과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빈칸 요런 거 좀 잘 봐두시고요. 자, 그런데 말이죠. What if는 만약 뭐뭐라면 어떨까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 if가 이제 가정법적으로 이제 쓰이고 있어서 과거, 가정법 과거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죠. 자, 하지만 만약 뭐뭐라면 어떨까? What if, 그죠? 아, those few people, 그 몇 안 되는, 그 몇 안 되는, 그 소수의 사람들이 예, 죽을 수 있다면, 만약에 말이죠. 이게 가정법입니다. 그래서 이게 과거예요. Side effect가 이제 부작용이죠, 여러분들. 부작용. 부작용. 이렇게 해서 그 약의 부작용으로 인해 단순히 뭐 이렇게 열이 나거나 이런 정도가 아니라 죽을 수도 있을 지경이라면 그러면 이거 어떨까? 이러면 문제가 되죠. 단순히 이제 효능적인 효과뿐만 아니라 윤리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그죠? 네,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철저하게 이것을 홍보를 하고 이러이러한 사람은 절대 먹으면 안 된다든가, 네, 뭐 의사의 처방이 있어야만 먹을 수 있게끔 뭐 그렇게 어쨌든 간에, 네, 해야겠죠. 그죠? 저기서도 이제 어휘의 흐름상 요런 거 잘 봐두셔야 돼요. 이제 무시하다 이렇게 됩니다. 이런 것도 어휘의 흐름상 우리 잘 알아둡시다. 이렇게 그죠? 자, 여기 이제 no matter how 이런 표현이 또 나오네요. 봅시다. 자, obviously. 자, 역시 이제 빈칸 처리하시고요. 자, 명백히, 분명히 이런 뜻입니다. 자, 분명히 여러분들은 wouldn't want, 원하지 않을 겁니다. 네, 뭐 하기를? 네, 무시하기를. 그죠? Such, 그러한, 네, 그런 심각한 결과들까지 무시하고 싶지는 않을 거예요. 네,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개발한 어떤 제품이나 약이나 뭐 식품이 되었건 그걸 먹고 대부분 다 괜찮았는데 어느 한 사람이 내가 만든 음식을 먹고 죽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거 무시할 수 있겠어요? 무시할 수 없는 거죠. 그죠? 네, 비록 아무리 뭐뭐일지라도, 비록 아무리 적은, 네, 사람들이 이제 영향을 받을지라도 아주 눈에 띄지 않는 그런 극소수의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이 그런 거 먹고 죽을 수 있다면 과연 여러분은, 네, 이거 무시할 수 있겠느냐? 안 되겠죠, 그죠? 네. 네, no matter how라고 하는 게 이제 이게 문법의 의미로는 복합 관계 부사입니다. 부사. 자, 왜냐면은 적은이라는 요 형용사를 수식하죠. 그죠? 형용사를 수식해야 되니까 부사가 와야 합니다. 그죠? 복합관계 대명사나 복합관계 형용사로 쓰이는 no matter what은 이 자리에 올 수가 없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를 딱 빈칸 처리하고 how냐 what이냐 이렇게 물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으니까 자, no matter how라는 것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됐죠? 자, 따라서 내려가 볼게요. 다시 필자가 이제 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지금 볼게요. 자, in attempt, in ing는 이제 뭐뭐 함에 있어서, 뭐뭐 함에 있어서죠. 그죠? 그 시도함에 있어. 뭐함에 있어. 자, 그리고 attempt 원형하면은 이제 뭐뭐 하려고 하는 시도 이런 게 되겠죠. 그죠? 이제 의식적으로 consciously 적으로 deal with 이제 다루다, 처리하다죠. 처리하다. 다루려는, 자, 이런 상황을 의식적으로 다루려는 시도로 이렇게 되겠죠. 이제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필자가 하는 말은 it helps, 도움이 된다. 자, 뭐 하는 것이? 네, 이렇게 요렇게 쭉 이렇게 형광펜을 쭉 한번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요거 하자는 얘기예요. 도움이 된다 이거죠. 도움이 된다. 자, 뭐 하는 것이? 네, consult죠. consult는 이제 상담하다라는 뜻이죠. 하는 것이 가급적이면 최대한 이제 많은 범위에, 그죠? Broad range니까 네, 넓은 범위의 사람들에게 상담을 받는 게 중요한데 그 사람이 다시 이제 어떤 사람이냐? Have a stake in입니다. Have a stake in. 요거 또 표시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좀 색깔 표시를 이렇게 할게요. 어, 이거 뭐야? 네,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네, 이 stake라고 하는 거는요, 요거를 이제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 stake라고 하는 거는 이제 원래 그 말뚝이라는 표현이 있고요. 그 다음 한편으로는 내기에 건 돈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이 팀이 이긴다에 내가 5만 원 걸게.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 팀이 이겼어요, 실제로. 네, 그러면 전체적으로 우리가 딴 돈에서 5만 원에 해당하는 것만큼의 예, 내가 가져갈 지분, 권리가 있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have a stake in 하면 이게 말뚝이나 내기에 건 돈이란 뜻도 있지만 지분을 갖고 있다. 네, 이런 뜻, 뭐 이해관계가 있다. 이런 뜻으로도 쓰여요. 여기서는 이해관계가 있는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자, 뭐에 이해관계가 있느냐? 그 결정. 그 결정이란 다시 that 어떤 거죠? 아이고, 이게 that이 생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기 that이 생략돼요. 당신이 you are making, 당신이 하고 있는 그 결정에 이해관계가 있는 가급적이면 폭넓은 사람에게 상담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이런 거죠.
됐습니까? 자, 여기서는 have a stake in 이란 표현 좀 잘 알아두시고요. 됐죠? 네, 모든 사람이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우리 하물며 뭐 한 1, 20명이 식사 한 끼만 하려고 해도 아, 저는 이거 못 먹습니다 라든가, 아, 저는 뭐 방금 밥 먹어서 배가 고프지 않습니다 라든가, 1, 20명만 돼도 그걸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그죠? 쉽지 않은데 정말 여러 사람의 이해관계가 걸려 있는 의사결정은 아주 신중해야 되고 여러 사람의 의견을 다 들어봐야 하는 것입니다. 이해가시죠? 네. 지금 deal with이라는 거에 표현을 했는데 이제 무시하다를 아까 표시했거든요. 글의 흐름상 무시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했는데 반대로 무시하지 않고 다루다, 이제 처리하다, deal with 말고도 뭐 handle이라든가 treat 처리하는 거죠. 또는 cover 담당하는 겁니다. 그죠? 이런 표현도 이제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됐죠? 자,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invite는 이제 그 초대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아, 초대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자, 요것이 이제 그 이런 뜻도 있어요, 여러분들. 초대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요청하다, 요청하다, 초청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요청하다. 자, input이니까 요거는 이제 이때는 조언을 의미합니다. 물론 투입이라는 뜻도 있죠. 우리는 흔히 invite는 초대, input은 투입으로 알고 있죠. 네, 근데 예, 조언이라는 뜻, 네, 요청하다라는 뜻, 이런 뜻을 네, 가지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 명령문이죠. 조언을 요청해라. 네. 모든 interested, 네, 이해관계가 있는, 이렇게 되겠죠? 이해관계가 있는 이 파티는 이거 당사자죠. 파티에 이제 복수 표현한 거죠. 있는 당사자로부터 조언을 다 구해라. 이런 겁니다. 그죠? 어느 한 명이 이제 무시당했다고 생각하면 이제 협조도 잘 하지 않을 것이고 계속 불만을 제기할 것이에요. 그죠? 조언을 잘 구합니다. 특히 those who는 뭐뭐 하는 사람들 이렇게 되겠죠? 당신에게 뭐 하는 사람들? 네, disagree 하는 사람. 요거 중요하죠, 어휘상. 그죠? 특히나 당신에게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자꾸 불만을 제기하고 일의 진행을 더디게 할 거예요. 꼭 그래서만은 아니고 네, 이런 사람들의 어떤 권리라든가 그런 것도 생각해 줘야 하는 것이죠. 됐죠? 그리고 those who가 이제 생략됐겠죠? those who 이제 사람들 with 가진 가장 많은, 자, 뭐 할 것? to lose, 네, 잃을 것. 가장 많은 잃을 것을 가진, 거꾸로 하면 잃을 것이 가장 많은 그런 사람들, 그리고 당신에게 동의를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게 특히 조언을 요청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을 잘 이렇게 예, 이해관계를 처리해주고 불만을 없애주면 이제 결정을 하고 일을 진행하는데 수월해지고 모두가 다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이제 되는 거겠죠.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네, 자, 내려가 볼게요. 네. 자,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자, 여기 계속 이렇게 명령문이에요. 자, 뭐뭐 하라, 이제 뭐뭐 하라. 아, 이런 얘기죠, 그죠? 네. 그들에게 이제 물어보아라. 이렇게 되겠죠. 뭘 물어보느냐? 어떤 이 결과, 어떤 결과를 be concerned about 하면 뭐뭐에 대해 걱정하다, 염려하다 이런 거죠. 어떤 결과를 그들이 네, 염려하는지 또 왜 그러는 건지를 물어보아라. 그래서 여기는 여기 생략돼 있겠죠. 왜 그들이 why they are concerned about. 여기서는 이제 concerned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어떤 결과들이라는 이제 목적어가 있었기 때문에 about까지 쓴 거고요. 자기들이 그냥 걱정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concerned까지만 쓰면 되겠죠. 그죠? 그렇죠? 염려하다. 네. concerned 대신에는 뭘 써도 될까요? 네, worried, 뭐 걱정하고 있는지. 이거 어려운 단어는 아니니까요. 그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여기서 명령문으로 일단 시작을 했고요, 여러분들. 자, 명령문. 그 다음에 어떤 결과를 they are 주어 동사는 간접 의문문의 형태입니다. 뭘 걱정하고 계신가요? 하고 직접 묻지 않았죠, 그죠? 뭘 걱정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그러는지를 물어보아라. 간접 의문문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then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자, incorporate는 involve나 include입니다. involve, include 포함시켜라 이거죠. 포함하라. 이런 결과들을 포함하라. 네, in ing는 뭐뭐 함에 있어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당신의 decision making 의사 결정 시 의사를 결정을 할 때 이런 결과들도 포함을 해라라고 마지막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해가셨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의사결정을 하고 일을 진행을 할 때 이해 당사자의 이해가 걸려있는 소수의 의견도 존중하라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